저는 오늘 여기 바누아투의 수도 포트빌라에서 솔로몬 제도의 수도 호니아라로 갑니다. 솔로몬 제도를 가는 이유는 그냥 딱 하나입니다. <laughs> 비행기표가 싸가지고. 여기에서 출발하는 비행기표가 몇 개 없거든요. 자, 원래는 좀 다른 곳을 가고 싶었는데 비행기표가 없고 비싸고 이래가지고 여기에서 갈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싼 표를 찾아보다가 이제 솔로몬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솔로몬 제도로 가는 건데, 제가 원래 그 정보를 하나도 모르고 있다가 이번에 가니까 좀 정보를 찾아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흥미로운 사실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일단 솔로몬 제도는 이제 군도국가라고 하는 나라인데, 군도국가가 뭐냐면 여러 섬을 하나로 합쳐서 만든 국가를 군도국가라고 하거든요. 근데 솔로몬 제도는 이제 주요 섬 여섯 개랑 이제 구백여 개의 작은 섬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다 합쳐서 이제 하나의 나라가 된 군도국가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옛날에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나라 한글을 표기 문자로 몇 개 주에서 도입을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도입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실패를 했대요. 주민들이 뭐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좀 부족했다든지 뭐 재정 확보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실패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서 혹시 이제 뭐 한글의 흔적을 찾을 수 있으면 한번 찾아보고 싶고, 또 이제 역사적으로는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한테 점령을 당했었던 역사가 있고, 솔로몬 제도를 배경으로 연합군이랑 일본군 사이에서 솔로몬 제도 전투가 벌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이 차 세계대전의 흔적들이 솔로몬 제도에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제일 핫한 키워드일 것 같은데, 그 미국과 중국의 정치적인 분쟁의 격전지라고 불리더라고요, 지금. 이유가 뭐냐면 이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쿼드라는 게 있습니다. 쿼드라는 협의체가 있는데 미국, 일본, 호주, 인도 이렇게 네 나라가 인도양이랑 태평양을 이제 쉽게 말하면 먹으려고 이제 만든 협의체인데, 그걸 먹기 위해서 제일 좋은 위치상에 있는 나라가 솔로몬 제도예요. 근데 이제 중국도 그걸 알아서 이제 솔로몬 제도를 먹으려고 하는 거죠, 중국이. 지금 현 솔로몬 제도 총리가 소가바레 라는 총리인데, 그 사람이 또 친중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튼 지금 그래서 수도인 호니아라의 항구 재건축 사업을 하는데 그 사업의 수주를 중국 국영기업이 맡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항구 재건축하면서 중국 해군기지를 건설하는 게 아니냐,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지금 만약에 중국의 해군기지를 건설하게 되면 이제 중국이 그 쿼드라는 협의체를 견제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또 가만히 두고 볼 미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미국은 작년에 이제 호니아라 대사관을 재개관했다고 합니다. 그게 거의 한 삼십 년 만인가? 그 정도 만에 재개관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이제 솔로몬 제도를 신경 쓰고 있다는 거죠, 두 나라가. 근데 미국은 사실 신경 쓸 곳들이 많잖아요. 뭐 이스라엘, 이란 쪽도 그렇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쪽도 그렇고. 그래서 태평양 쪽에 이제 온전히 집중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러면 이제 오세아니아를 먹고 있는 호주가 나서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있습니다. 호주의 최대 수출 및 수입국이 중국이에요. 미국과 동맹 관계를 맺고 있지만 호주는 중국 눈치를 많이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호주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거죠. 아무튼 이렇게 정치적으로 뭔가 엮여 있는 게 재밌더라고요, 이 조그만한 나라가. 그래서 제가 한번 가서 그 나라의 분위기를 직접적으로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아니, 남태평양은 진짜 지연이 일상이에요. 와, 드디어 간다, 드디어 가. 여기도 아마 솔로몬 제도 국적기인 것 같은데 두 시간 타는데 기내식을 주네요. 지금 입국 심사를 마치고 솔로몬 제도 호니아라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는 바누아투보다 좀 더 열악한 것 같아요. 여기 통신사나 저거 뭐냐 환전소가 있을 줄 알았는데 환전소는 일단 문을 닫았고 통신사는 없네요. 자, 유심을 사야 되는데 제가 잡은 숙소가 있는데 거기서 픽업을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연락을 해야 되는데 일단 기다려야겠다. Thank you, pick up for me. 지금 오셨습니다. Can I stop by currency exchange shop?
Sure. You have uh, uh, Australian dollars with you or uh, sure.
Yeah, yeah, right.
They only take um fifty and hundred. You have fifty and hundred. They used to take twenty and ten, but then they don't do it anymore.
Mm-hmm. Oh, really?
<laughs> Yeah.
They just take big, big money.
Big one.
<laughs>
Yeah. Don't know why.
But there is less service than Vanuatu, right?
Yeah.
Yeah.
Yeah. We still not yet developed.
Yeah.
Sometimes we say, oh, what time? When are we going to develop? <laughs>
I heard that now Solomon Islands president, like China.
Yeah. Yes. <laughs> It's the, on Thursday, we will be electing our new prime minister.
Mm. Yeah. And I heard that here is try to operate Hangul, you know Hangul? It's Korean.
Um,
They are trying to educate Hangul in twenty twelve, but they are failed. I just heard that, yeah. <laughs> Yeah, yeah.
really?
지금 체크인을 했습니다. 여기가 제 방이고 일 박에 칠만 얼마짜리 방이에요. 여기는 원래 다른 사람이 쓰는 곳인데 저 있을 동안은 아무도 없고, 여기 뭐 이제 주방이랑 이런 걸 쓸 수 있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화장실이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머니가 엄청 친절하셔가지고 얘기를 좀 많이 하면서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바누아투보다 사정이 더 안 좋대요. 막 사람들이 바누아투를 남태평양 최빈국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솔로몬 제도가 더 안 좋다고 합니다. 상황이. 차 타고 오면서 봐도 도로가 제대로 안 된 곳이 많고 바누아투보다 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도. 그리고 숙소가 일단 없습니다. 여기 숙소가 없어서 여기가 제일 싼 곳이라 그나마 여기를 잡은 거거든요. 제일 싼 곳이 일 박에 칠만 얼마짜리예요. 나머지는 뭐 다 호텔이나 리조트 이런 데여가지고 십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진짜 여기가 수도인데도 숙소 자체가 거의 없고 백패커스도 없는 것 같고, 일단 자세한 건 내일 또 돌아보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길이 이렇게 빵꾸가 많이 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메꾸질 않는데요. 비 오면 다시 또 이렇게 된다고 해서 그냥 이 상태로 놔둔대요, 계속. 그래서 저런 길 지나다니는 차들 보면 다 저렇게 고생을 합니다. 뭐 도로 자체의 문제인 건지 답이 없다고 하네요. 여기 말고도 도로 곳곳에 저런 곳들이 많아요. 일단 지금은 저기 로컬 시장이랑 그 스쿠버 다이빙 샵을 가서 정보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고 가려고 했었는데 뭐 샵들이 문을 닫았다고 그러고 다이빙 안 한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숙소 주인분이. 그래서 가서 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정확히. 와, 모자 쓰고 나올걸. <laughs> 해를 피할 곳이 한 곳도 없어요, 한 곳도. 다 땡볕이야. 여기 길이 참 희한하게 생겼다. 바로 가는 길이 없고 길이 다 미로처럼 얽혀 있어요. 그래서 직선거리로는 얼마 안 되는 길인데 이렇게 뺑뺑 돌아서 가네요. 저쪽이 중국 기업이 그 공사한다는 항구인가 보다. 오, 드디어 시내라고 해야 되나? 사람 좀 많은 곳으로 나왔습니다. 와, 여기 뭐 사람이 엄청 많네. 그리고 차도 엄청 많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막 출퇴근 시간이나 그런 거 겹치면 교통체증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이 나라의 발전 상태에 비해서 차가 엄청 많다고 숙소 주인이 <laughs> 사람들 돈 어디서 나와서 차를 샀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저기 있다, 마켓. 와, 사람 많은 거 봐. 근데 도로가 여기 지나갈 수가 없네. 아, 여기 지하로 이동하는 통로가 있네. 좋아. 오, 현다이. 여기는 이름이 현대몰인데요? 현대에서 지어진 몰인가? 저 K도 뭔가 한국 그 K 같고. 어, 뭐지 여기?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뭔가 핸드폰 매장이랑 요런 거 가전제품 팔고 약간 전자상가 느낌인데 여기? Sorry. 직원분들도 현대 옷을 입고 계시네. 뭐 여기는 사무실 그런 데인 것 같고, 여기 뭐 테라스 식당 같은 거 있는 것 같고, 뭐 별거 없네요. Excuse me, I just wondering, this building is built by Hyundai? Hyundai?
This
Korean, Korean company. Oh, really? Because I'm Korean, just wondering.
You are Korean?
Yeah, yeah, yeah. So, yeah. <laughs> Ah, Korean office. Ah, okay. Is it embassy or? 아, embassy. 아, 현대에서 지은 게 맞구나. 신기하네. 현대에서 여기 솔로몬 제도에 이런 빌딩을. 여기가 그래도 여기에서 나름 꽤 큰 빌딩이거든요? 뭔가 현대가 발을 걸쳐놨네, 여기. 여기가 이제 호니아라에서 제일 큰 local market인 센트럴 마켓입니다. 이쪽은 과일 파는 곳인 것 같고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여기는 이제 뭐 이런 수공예품도 팔고 저쪽에서는 야채 같은 거 팔고. 아, 근데 인구 밀도는 지금 남태평양에서 간 곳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 이쪽은 이제 수산물 같은 거 파는 곳, 뭐 이렇게 생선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 부산 다대포. 뭐야 뭐야 저기도 한국 박스가 있는데, 국내산 연근해 수산물. 왜 한글로 된 박스들이 좀 보이지? 바로 앞이 이렇게 바다입니다. 바다. 아, 배고파서 뭐 좀 먹어야겠다. What is it?
Donut cake, coconut, yo, bean cake,
도넛. 아, 이것도 뭐 엠파나다 약간 그런 것 같은데?
rice ball,
Rice. And then this one is same?
coconut cake, one dollar.
코코넛. 아, 한번 먹어봅시다, local food를. 지금 이거 하나씩 샀는데 팔 달러 나왔거든요. 팔 달러면 엄청 싼데? 근데 어디서 먹을 데가 없네? Standing으로 먹어야겠다, standing. 요게 rice ball인 것 같거든요. 아닌데? 이건 그냥 완전 우리가 아는 찹쌀 도넛입니다. 찹쌀 도넛. 당도는 한국에서 파는 것보다 낮아요. 아, 이게 rice ball이다. 여기 안에 밥이 들어가 있네요. 음, 이것도 맛있는데? 어, 근데 이게 이 불이면 가성비가 진짜 좋다. 이거 그냥 우리나라 주먹밥 맛이에요, 주먹밥. 이제 요 만두같이 생겼네. 그냥 빵이에요, 그냥 빵. 막 맛이 특별히 있진 않다. 여기 보면 만두에 당면 들어가는 것처럼 안에 무슨 면이 있어요, 카레 베이스에. 근데 이거는 라면 면 같은데? 어쨌든 이것도 나쁘지 않아. 마지막은 요 왕큰 도넛. 이거는 약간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 안에 좀 시나몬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그래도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데요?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다. 어, 목말라. 주스 한 입 하겠습니다. 이 달러짜리. 환타네, 환타. 여기는 피지에서도 그렇고 김 빠진 환타를 시원하게 해서 팔아요. 어, 좋은 아침이었다. 여기 밥 종류도 팔거든요. 이따가 점심에 와서 먹어야겠다, 밥을. 여기가 다이빙 shop이라고 나오는데, 아, 이게 다이빙 shop이라고? This shop is closed?
They are not here.
The shop moved somewhere?
No, they still operating here. Tomorrow, next tomorrow.
아, really? 오늘 안 한다고?
You, you journalist as well, eh?
Sorry?
Journalist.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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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tourist. 구글 맵에는 열었다고 나오는데. Okay, thank you guys.
Yeah.
아, 나 스쿠버 다이빙 안 하면 할 게 없는데, 여기서. 아니, 솔로몬 제도 쳐보면 뭐 스쿠버 다이빙 하기 좋은 나라다, 스쿠버 다이버들의 버킷리스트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홍보해놓고 스쿠버 다이빙 샵을 안 하네. 아, 여기가 그 재개관, 삼십 년 만에 재개관했다는 미국 대사관인가봐요. 오, 여기 와, 항구 바로 앞에 있네. 중국이 공사하고 있는 항구 바로 앞에 있어요. 지금 이 한 프레임에 들어오는 공간에서 이 엄청난 암묵적인 기싸움이 있겠네. 여기가 이제 뭐 중국이 해군기지를 세우네 마네 하는 그런 정치적인 대립의 중심지입니다. 보면 지금 다 공사판이에요. 공사 차량들 엄청 많이 다니고 저기 저 건물도 지금 공사하고 있고 아무튼 엄청 바쁩니다. 그리고 또 내일 여기 총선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 결과에 따라서 미국이나 중국 한 나라는 웃을 수 있겠죠? 근데 일반 시민들 중에서는 친중 정책을 좀 싫어하는 사람들이 꽤 있나 봐요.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시위나 폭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모레 여기 떠나는 비행기인데 못 떠나는 거 아니야? 와, 너무 더워가지고 콜라를 하나 샀습니다. 아, 걸어다니는데 그늘이 없어서 힘드네 여기.
Yes, nice.
<laughs> Thank you, my friend.
Photo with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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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어, 삼성.
Perfect. Thank you. Have a good one.
Have a good day.
힘들어서 주저앉아서 콜라 마시고 있었는데 저 아저씨가 와가지고 얘기하다가 친해졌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좀 한국에 호의적인 것 같아요. 코리아에서 왔다고 하면 다들 반겨주시네. 이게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단 버스를 탔습니다. 그냥.
Lebe Roma ne ba.
여기가 솔로몬 제도 국립대학교래요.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대? 지도 보다가 대학교가 있는 걸 발견해서 혹시 여기 한글의 흔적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대학교인데 어, 여기 지금 수업하고 계시구나. 그냥 일반 학교 같이 생겼어요. Excuse me, do you know where is diploma of language building? Do you know where is a language building? Like English or something? Educate for Korean? Ah, really? Ah, okay, okay.
With the next campus at the
Next campus. 다른 캠퍼스에 있는 것 같아요, language 그게. 여기에서 좀 떨어진 곳에 파나티나 캠퍼스라고 있거든요. 거기로 가보라고 하시네요. 일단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다 파나티나 캠퍼스. Finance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문과대학이 맞는 것 같아요, 이 캠퍼스가. Hello, excuse me. Is there a part of language building? English or Spanish or...
Oh, lang, uh,
I think there is finance, finance building.
yes.
Yeah.
Uh,
And I just wondering where is language, language part? Excuse me, I just wondering, is there a part of language building in here? It's like learning English or Spanish or something. Yeah, learning Korean or something. No.
Only English.
Only English. 아, okay. 여기 한국어학과 이런 게 없나 본데요? 그리고 다른 언어를 배우는 그것도 없나 봐요. 영어만 배운다고 하는데 문과대학인데 언어 관련된 학과가 없구나. 일단 온 김에 조금 돌아볼게요, 학교를. 오, 여기 map이 있다, map. 여기가 호스텔이라는 게 기숙사인가 봐요. 기숙사. 남자 기숙사, 여자 기숙사. School of Science 있고, Education Humanity, 인문학 있고. 진짜 language가 안 보이네. 언어 대학이 안 보여요, 진짜. 아니, 대학교에 언어학부 자체가 없는데 표기 문자로 한글을 도입을 어떻게 했지? 그리고 저쪽 건물은 약간 뭔가 그나마 신식 건물 같아요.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여기는 무슨 빌딩인데 여기만 이렇게 잘 지어줬냐? 그 바로 옆에는 저런 집이거든요? 저런 건물이거든요? 근데 여기만 조금 그래도 나름 갖춰져 있어, 뭔가. 와, 여긴 심지어 에어컨도 틀어주는데? 어? 아, 그래. 이게 내가 알던 대학교 건물이지. 여기만 대학교 같은데? 다른 분과대학은 그냥 판자 느낌이었는데. 약간 인문사회 쪽 건물인 것 같은데? 아니, 인문사회 건물을 이렇게 좋게 지어준다고? 인문사회가 여기서 좀 고평가를 받나? 문과 출신으로서 여기 보면 뭐 teaching 있고 English가 또 있거든요. English 있고 뭐 social study도 있고 뭐야, Japanese learn 있구만. 아, 근데 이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전공이 아니라 약간 그냥 클래스, morning class? 이런 거네. 확실히 언어 학과 자체가 없나 봐요. 어, 또 여기 좋은 말을 이렇게 적어주셨네. 이거는 한국인한테 하는 말 같은데? 너의 삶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라. 해와 달은 비교 대상이 아니다. 그들은 각자의 시간에서 빛난다. 좋은 말이구만. 아, 근데 한글의 흔적 찾기가 어렵구만. 한국 기사들에는 아직까지도 그 기사가 남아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뭐 그냥 시행되다 만 그냥 그저 그런 정책인 건지 사람들이 잘 알지도 못하고 뭐 한국어에 관심 있는 사람도 그닥 없는 것 같고 그렇네요. 이제 딱 마지막 하나 남은 희망이 있습니다. 여기 근처에 Christian school이 있는데 거기에서 한글을 교육했다는 정보를 제가 찾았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가 무슨 스포츠 시설이 엄청 크게 하나 있어가지고 봤는데 중국이 지었다고 나오네요. 중국이 원조에서 지은 거네, 이것도. 와, 진짜 너무 땡볕이고 너무 더워가지고 이런 가게만 보이면 쉬어가야 돼요. 걸어다닐 수가 없는 날씨야. 얘가 십 불이었고 얘가 팔 불. 구글맵에 나온 그 한글을 가르쳤다던 학교가 여기거든요? <laughs> 근데 뭐야, 이거 왜 이래? 구글맵에는 영업 중이라고 떴잖아. 아, 아니다, 여기구나. 여기에요. 여긴 줄 알았더니 바로 뒤에 이게 있네. Hello. I just wondering, you guys educate Korean before here? No, you don't know that?
No, check with the oldest oldest teacher.
ten years ago maybe, yeah. So now you guys just educate English.
Yes, yes.
뭐 선생님들이나 이런 게 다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한글의 흔적을 여기서도 찾아볼 수가 없네요. 전 세계에서 한글을 표기 문자로 도입했던 케이스가 딱 세 번 있었다고 들었었거든요. 하나는 뭐 인도네시아 무슨 부족, 하나는 여기, 또 하나는 까먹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세 곳 중에 한 곳이라고 해서 한글의 흔적이 남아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찾아봤는데 결국 실패했습니다. 그냥 한번 시도했다가 흐지부지된 그런 정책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이건 엄청 좋은 버스 같은데? 에어컨이 틀어져 있는데 여기? 이거는 아까 그 버스보다 더 비싸겠다. 지금 다시 시장 쪽으로 돌아왔는데 여기 돌아오자마자 지금 소매치기 시도 두 번 당했거든요. 한 번은 누가 가방 건드린 느낌이 나길래 가방 봤더니 누가 열려고 한 흔적이 있었고, 한 번은 아까 그 지하 통로 같은데 제가 가고 있었는데 거기서 남자애들 세 명, 네 명이 갑자기 저를 구석으로 밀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주머니를 한번 쓱 긁더니 제가 쌍욕하니까 꺼졌는데, 아, 이거 별론데 여기? 피지랑 바누아투에선 이런 일 없었는데 지금까지 간 곳들이 치안이 다 괜찮아가지고 마음 놓고 있었는데 다시 사주 경계를 좀 강화해야겠다. 원래 시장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아, 그 시장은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좀 한적한 곳으로 와서 점심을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 아까 왔던 현대몰이에요. 현대몰. 이거 치킨은 삼십팔 불, 그리고 이거는 십 불. 아, 너무 지금까지 한국이나 호주처럼 다녔다. 다시 경각심을 좀 일깨워야 돼요. 치킨은 그냥 이거 케이에프씨 맛이네.
점심을 다 먹었고 이제 뭐 지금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 일단 숙소를 가서 좀 쉬겠습니다. 와, 진짜 세 시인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애들은 축구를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바누아투 애들도 좋아했었는데 약간 그 우리나라 아시안컵처럼 남태평양 컵 같은 게 또 있더라고요. 오, 그래도 빵꾸를 메꾸긴 하네. 어, 좀 쉬고 나왔더니 벌써 어두워졌네. 지금 저녁을 먹으러 나왔고요. 여기 시장은 오후 여섯 시면 문을 닫습니다. 저녁 먹으려고 식당을 찾아봤는데 식당도 별로 없어요, 여기. 여기가 그래도 나름 중심지에 속하는 곳인데 식당이 없어, 식당이. 그래서 지금 식당 있는 곳까지 한 이십 분 또 걸어가야 됩니다. 오, 여긴데 뭔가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 분위기가 좀 괜찮은데? 약간 뭐 이것저것 다 파는 곳인 것 같아요. 뭐 아시아 음식도 있고 버거랑 피자도 있고 뭐 약간 짬뽕된 느낌?
Yeah, three medium.
얘로 먹어. 코코넛도 하나 시켰습니다. 이게 십오 불. 크기가 꽤 큰데? 오, 비주얼이 예상했던 것보다 상당히 괜찮은데요? 약간 고기국수 같은 느낌인데? 이게 팔십오 불입니다. 팔십오 불. 일단 국물부터 한번 싹 먹어줘야지. 음. 뭔가 육수가 진할 줄 알았는데 별론데 국물은? 약간 아쉬워요. 아, 면도 별론데? 아, 잘못 골랐다. 제주도의 고기국수 같은 맛을 기대했는데 그 맛의 절반도 안 나오네. 그 국물이 너무 맥맛이라서 국물을 다 먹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미국과 중국의 전략적 요충지라는 이 군도국가인 솔로몬 제도의 수도 호니아라를 한번 둘러봤고요. 그리고 또 표기 문자로 도입됐다던 한글의 흔적도 조금 찾아보고 싶었는데 아쉽게 실패했습니다. 아무튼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